오늘 요한계시록 7장 본문에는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라고 할까요? 천상세계의 광경을 요한 사도의 환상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요한계시록은 종말론적 계시문학이라 무시무시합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재앙이 지뢰밭처럼 계속 이어지죠. 종말의 재앙 모습을 다룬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재앙이 5장에서 16장까지 무려 계시록 내용의 절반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우리의 간담을 서늘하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조마조마하게 할 만큼 공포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재앙 가운데도 불구하고 여섯 인과 일곱 인 재앙 사이에 주님의 배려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시무시한 일곱 가지 인재앙으로 실족하지 않게 마지막 일곱 번째 인재앙 직전에 하나님 아버지의 기다림이 보입니다. 어린 양에게 위탁된 재앙이라는 점을 분명히 하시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고 계십니다. 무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무자비한 분이 아니십니다. 자기 백성을 인자하게 다루시는 온화하고 부드러운 분이십니다. 타국에서 재산을 다 탕진하고 알거지로 돌아온 작은 아들 비유에서 잘 나타나는 것처럼 무엇보다 참고 기다리시는 분임을 요한계시록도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아주 작은 일에도 낙담하고 믿음 없는 사람들처럼 안달하며 얼마나 휘청거리는지 모릅니다. 늘 눈앞에 펼쳐지는 어려운 환경과 세상에서 들리는 흉흉한 소리와 현실적인 역경 앞에서 쉽게 좌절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향하여 주님이 주시는 음성을 들으라고 7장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십니다. 요한계시록 7장은 전체적으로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절에서 8절까지는 그 유명한 인치심 받은 14만 4천 명에 관한 내용이고 9절에서 17절 마지막 절까지는 하늘에 있는 허다한 무리의 찬양과 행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14만 4천 하면 신천지 이단을 생각하게 됩니다. 계시록 본문에 등장하는 14만 4천은 신천지의 주장처럼 문자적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의 수가 아닙니다. 그들은 교세 확장을 위해 포교 목적으로 14만 4천 교리를 활용해 왔습니다. 교주 이만희는 신천지 12지파 입맞은 확인 시험인 12지파 전 성도가 지켜야 할 새언약 이행시험 결과 90점 이상인 신도는 제사장 역할을 할 숫자라고 했고 90점 미만도 구원을 받을 수 있지만 제사장 역할을 할 수는 없다고 했었습니다. 그러니 신천지 신도 입장에서는 구원받기 위해 그리고 시험을 통해 좋은 성적을 얻으면 제사장 반열로 올라설 수 있으니 죽기 살기로 공부하겠죠. 아니면 구원 못 받는데 어떻게 공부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시험 결과와 수년 전에 100점 만점 받은 사람이 80% 육박할 정도였고 90점 이상 받은 사람만 해도 이미 14만 4천 명을 훌쩍 넘어섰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자 지금까지 수차례에 걸쳐 교리를 수정해 왔던 것처럼 이번에도 교리를 교묘하게 바꿔 성경대로 각 지파별 12,000명이 차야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린다고 했다는 거죠. 이것만 봐도 신천지가 엉터리라는 것을 알 수 있죠. 12지파 중 6지파가 12,000명을 이미 넘어섰으니 다음번에는 또 뭐라고 할지 궁금하기까지 하네요. 그렇다고 이 14만 4천이라는 숫자가 이스라엘 12지파에서 나온 유대인들만을 가리키는 것도 아닙니다. 계시록에 나오는 12지파의 순서도 구약에 나오는 순서와 다릅니다. 구약에서는 첫 아들인 르우벤부터 시작합니다만 계시록에서는 유다 지파가 먼저 등장합니다. 이것은 모세 오경에서 야곱의 축복이나 모세의 유언대로 유다 지파에서 메시아가 나온다는 예언대로 기독론적 입장에서 재해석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육적인 차원이 아니라 영적인 차원임을 알 수 있죠. 이 14만 4천 숫자는 상징적인 숫자로 신구약에 구원받은 무리 전체를 의미하는 것으로 봐야 건전한 해석입니다. 14만 4천이라는 수는 상징적인 수로 12지파와 12사도 그리고 천이 결합된 숫자라고 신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유대인들과 이방인들로 이루어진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을 나타내는 기독교의 상징인 것이죠. 한마디로 새 이스라엘로서 하나님 백성의 완전한 숫자를 의미합니다. 성경 본문과 연결하면 일곱 인재앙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특징은 어린 양으로 인치심을 받은 자로서 이 세상에서 육체적으로 또 환경적으로 마귀에 의해서 시련을 겪을 수는 있지만 하나님의 진노를 경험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방식대로 육신적인 공경이나 환난에서 보호해 주신다는 의미는 아닐 겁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셔서 궁극적으로 모든 시험에서 승리하게 하심으로 구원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이들은 또한 순교자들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모든 형태의 고난과 죽음을 면하는 하나님의 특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계시록에 나오는 14만 4천이라는 숫자를 보면 마치 사주팔자처럼 점괘나 나의 미래에 대해 궁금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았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어떤 느낌이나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를 보면 어렴풋이 알 수 있습니다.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집은 하나님이 애굽의 장자를 치실 때 그 집은 넘어가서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그 현장에 있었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소름 돋지 않습니까? 전 도시가 울음바다가 됐습니다. 그 곡하는 소리가 점점 우리 집 쪽으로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어떤 심정일까요? 혹 이 재앙이 우리 집에 미치지는 않을까 전전긍긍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을 겁니다. 이런 것이 우리네 현실에서 갖는 자연스러운 감정과 느낌일 겁니다. 성경의 인치심은 한마디로 주님이 우리를 그의 소유로 삼으시는 증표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소유가 되는 것은 하나님 편에서는 은혜를 베푸시는 것으로 나타나고 우리 편에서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을 받아들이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주님을 우리의 구주와 왕으로 고백하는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았는지 확인하는 또 한 가지 방법은 감각적인 방법입니다. 살아있는 생명은 감각이 있죠. 내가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은 자라면 하나님에 대한 감각을 가지고 이 땅을 살기 마련입니다. 예를 들면 모든 교회가 주일 성수를 강조합니다. 주일날 예배에 참석하지 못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마음 한구석에는 적지 않은 부담감이 생깁니다. 부담감이 심하면 죄책감과 두려움으로 괴로워하기도 합니다. 주일을 지키지 않은 것 때문에 하나님께 벌을 받거나 저주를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마저 듭니다. 이런 미신적 두려움에 빠지거나 하나님을 작은 일에도 버럭 화를 내시는 치졸한 분으로 이해하는 것은 분명 잘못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마음이 일어난다는 것은 한편으로는 살아있다는 증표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결코 주일날 교회에 빠졌다고 해서 우리가 가지는 이런 부담감을 느끼지는 않으니까 말이죠. 이와 같은 감각도 우리가 인치심을 받은 증거가 될 겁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 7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하늘에서 벌어지고 있는 아름다운 광경이 9절에서 17절까지 등장합니다. 이 광경은 앞부분 인치심을 받은 14만 4천으로 상징되는 자들의 최종적인 운명이 어떠한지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7장 후반부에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기독교가 승리의 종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고난을 당하고 겪는다 해도 결국에는 주님으로 인해 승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후반부에서는 이들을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라고 합니다. 누가 봐도 이스라엘 12지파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14만 4천은 실수가 아니라 상징적 의미수로 구원받을 수많은 그리스도인을 가리킵니다. 민족, 인종, 문화적으로 완전히 다른 열국 백성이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광경입니다.
이 얼마나 웅장하고 아름다운 장면입니까? 이 땅에서 시대별로, 나라별로 제도적 장치를 통해 차별을 금지하려고 합니다만 그것은 온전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시간이 많이 흐른다고 해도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늘나라, 즉 하나님 나라에서는 차별이 완전히 사라진 상태인 평등이 구현되는 공간이요 공동체가 됩니다. 우리 주님 안에서는 모두가 동일한 형제 자매로서 가족 공동체가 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일평생 선교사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억울하게 투옥되기도 하고 온갖 고초를 겪었던 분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주님을 원망하거나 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찬송하고 기도했습니다. 그곳이 감옥이라 할지라도 죽음의 현장이라고 할지라도 그는 예배자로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였습니다. 요한계시록 내용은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분명히 지배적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속에서, 재앙 속에서도 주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드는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과 같이 7가지 인의 심판과 저주 속에서도 여섯 번째 인과 일곱 번째 인 사이에 위로와 승리의 메시지를 넣어 놓으신 이유입니다. 그것은 다른 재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 우리가 참 많이 불렀던 찬양 중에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하는 이 비전 찬양이 있었죠. 한국교회 전 신자에게 있어 국민가요 같은 곡이었죠. 그 가사가 바로 이 본문 내용입니다. 하늘나라 천상세계의 승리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노래가 그렇게 힘이 있었나 봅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을 읽고 묵상할 때 만날 수 있는 은혜입니다. 이제부터는 요한계시록을 읽으시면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요한계시록을 펴기를 주저하지 마십시오. 마음껏 펴서 읽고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높이십시오. 이 승리의 노래로 인해 이제부터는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은혜의 주님으로 인해 고난 중에도 헌신의 길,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담대하게 따르게 하는 책이 요한계시록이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요한 사도와 이야기를 나눈 장로 중 하나가 알려준 대로 이 흰 두루마기를 입고 종려나무 가지를 손에 들고 보좌 앞에 어린 양 앞에 서 있는 무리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설명해 줍니다. 그들은 큰 환난을 겪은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큰 환난은 어떤 특정한 환난이라기보다는 세상에서 흔히 당하는 고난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상징적으로는 그 당시에 닥쳐오는 환란이라든지 아니면 주님께서 직접 종말에 관하여 말씀하셨던 것처럼 종말론적 마지막 대환란을 의미하기도 합니다만, 무엇보다도 구속함을 받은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흔히 겪어온 가지가지의 환란을 다 포함합니다. 그들이 육신으로 당한 순교라기보다는 어떤 경우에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생활 속에서 순교자의 자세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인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사순절이나 고난주간에 인터넷 금식, TV 금식, 게임 금식 등 여러 금식을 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작은 순교를 각오하는 행위인 것이죠. 이와 같이 여기서의 큰 환란도 그렇게 보시면 자연스러울 겁니다. 그리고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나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을 꼭 만나게 됩니다. 본인이 다른 성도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고 그때 그들을 품을 수 있는 주님의 마음이 요구됩니다. 그 순간에는 그것이 큰 환란이 됩니다. 이것을 이겨내야만 믿음 생활에서 기쁨을 잃지 않게 됩니다. 아니면 천국이 한순간에 지옥으로 변하고 맙니다. 그 사람 때문에 심지어 교회 가기도 싫어지니까 말이죠. 큰 환란에 관한 예는 교회 생활에서부터 시작하여 우리가 살아가는 직장, 학교, 그리고 물건을 사고 파는 시장 등 시민사회에서도 얼마든지 만날 수 있습니다. 이때 주님께서 말씀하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능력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야 산산수은 빛과 소금 비유에서 말씀하셨던 너의 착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이죠. 또 흰 두루마기를 입은 사람들은 어린 양이 흘리신 피에 자기의 두루마기를 빨아서 희게 된다고 했습니다. 진짜로 그들의 옷을 붉은 피에 빨았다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흰 옷이 붉게 물들 뿐이죠. 휘어질 수가 없겠죠. 어린 양의 보혈의 권능을 부여잡고 살아온 삶의 순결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힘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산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바로 이 어린 양의 보혈의 능력으로 다비다라고도 하고 도르가라고도 하는 여자를 살리는 엄청난 일도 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에서 드러나는 것은 베드로가 다비다를 살린 사건이죠. 이때 사람들은 베드로가 아무리 주님의 이름으로 살렸다고 해도 마치 베드로가 신통한 능력이 있어 살린 것으로 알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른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앞서 언급한 것처럼 베드로가 자신의 힘이나 능력으로 다비다를 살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고치고 살렸다는 점입니다.
계시록에서 흰 두루마기를 입은 사람들이 주님의 보혈의 피에 자신들의 옷을 빨았더니 희어졌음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스도인들의 능력은 십자가에서 나옵니다. 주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흘리신 보혈의 능력에서 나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 자신에게서 나온다는 말입니다. 또 하나는 다비다라는 여자입니다. 그녀가 죽었다가 예수님처럼 살아난 것도 중요한 사건이지만 그녀의 평소 행실이 어떠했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그녀가 죽었을 때 베드로를 초청했습니다. 베드로가 그녀를 살려내기를 기대하고 초청한 것은 아닐 겁니다. 요즘으로 치면 위로 예배나 천국 환송 예배라도 드리려고 초청했을 겁니다. 다비다의 시신이 누워있는 자리에 꽤 많은 과부들이 함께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들은 하나같이 다비다가 생전에 자신들의 어려운 처지와 살림을 알고 지어준 속옷과 이 겉옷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예수님 당시 고대 사회에서는 대부분의 사람이 여분의 옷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우리처럼 매일 옷을 갈아입을 만큼은 아닐지라도 두 벌 가지고 있는 경우도 드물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어떤 사람에게는 입고 있는 그 옷이 전 재산일 수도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전 사극 드라마를 보면 양반이나 상인들은 비단 옷에다 여러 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만 대부분의 서민들은 여벌이 없다 보니 잘 씻지도 못해서 누더기에 가까울 정도로 때타고 누런 옷을 입고 생활하지 않았습니까? 세례자 요한도 회개에 합당한 열매라는 이 설교를 한 후에 무리들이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고 질문했을 때 옷 두 벌 있는 사람은 옷 없는 사람에게 나눠주라고 했던 것입니다. 다비다가 얼마나 부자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물론 과부들보다는 분명 부유했을 겁니다. 하지만 여유가 있다고 해도 자신의 것을 나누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다비다를 소개할 때 이 여자는 착한 일과 구제 사업을 많이 한 사람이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치 여리고에 사는 키 작은 삭개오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자신의 소유를 절반이나 나누겠다고 선포했습니다. 만일 누구의 것을 빼앗은 일이 있으면 4배나 갚겠다고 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 고대 사회에서 여자가 이런 구제 사업을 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회적 통념을 뛰어넘게 하는 것이 바로 어린 양의 보혈의 능력입니다. 이런 삶이야말로 어린 양의 보혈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양은 목자의 삶을 따라가는 인생입니다. 우리 주님은 단순히 유월절 어린 양으로 화목제물로만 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유대 사람들은 이런 분을 배척하였고 죽였습니다. 한 번은 예수님께서 성전 봉헌절인 수전절에 솔로몬 주랑, 즉 기둥만 나란히 서 있고 벽이 없는 복도를 지나고 계셨습니다. 수전절은 원어상 엔카이니아라고 하는데 봉헌, 성별을 의미합니다. 말라기 이 선지자와 세례자 요한 사이 400년의 시간 공간이 성경에는 한 장으로 연결됩니다만 그 기간 동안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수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이 완전히 파괴되었다가 재건된 이후 성전은 온갖 이방 신상들이 세워져 있었고 그것으로 인해 종교적으로는 오염되고 더러워졌고 타락한 상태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외세 세력에 의해 유대인들은 엄청나게 박해를 받고 있었습니다. 유다 마카비 장군이 외세 세력을 몰아내고 성전을 청결하게 하고 재건하여 새 번제단을 봉헌하였던 것을 기념하는 유대인들의 절기가 바로 수전절이었습니다. 지금은 봉헌절이라는 의미의 하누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원수들에게서 성전을 되찾고 성별한 것에 대한 자긍심이 상당했을 겁니다. 그래서 유다 마카비를 다윗과 솔로몬의 업적에 버금가는 일로 여기기까지 했습니다. 마카비는 다윗의 후손이 아니었는데도 그 후손들이 100년 동안 왕조를 유지했습니다. 훗날 헤롯도 마카비 가문의 공주와 결혼하여 정당성을 계승하려고 했죠. 이런 역사적 배경이 있기에 유대 사람들은 하누카 절기, 즉 수전절을 단순히 성전을 다시 되찾게 해주신 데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는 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외세 세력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었고 성전을 되찾고 성별한 인물이 왕이 되었으니 그 왕에 대한 생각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수전절 절기에 성전 안을 거니시며 선한 목자, 진짜 목자, 그리고 장차 와서 다른 왕들이 도둑과 강도떼임을 드러낼 왕에 대해, 새로운 왕에 대해 말씀하셨으니 상황이 어떻겠습니까? 예수님의 메시지가 얼마나 위험천만한 생각이요 논쟁거리가 됐겠습니까? 요한복음 10장은 선한 목자장이라는 별명이 있는데요. 이 논쟁 끝부분에 유대 사람들은 이런 이유 때문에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0장을 배경으로 그린 그림들은 대부분 주위에 몇 마리 양이 있고 해맑은 아이들에 둘러싸여 있는, 아니면 그 아이를 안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현실은 전혀 그런 상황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께 당신이 그리스도, 즉 메시아인지 입장을 정확히 밝히라고 협박합니다.
경상도 말로 하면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라고 해라는 겁니다. 이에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양과 목자 비유를 드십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믿지 않는 것은 예수님의 양이 아니기 때문이고, 예수님의 음성을 자기 목자의 음성으로 인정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께 주신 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음성을 알아듣는 양들을 영원토록 멸망하지 아니하게 지켜주신다고 대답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양들에게 영생을 주실 뿐만 아니라 또 아무도 그 양들을 주님의 손에서 빼앗아 가지 못한다고 하십니다. 못하게 하신다는 것이죠. 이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칼빈주의 5대 교리입니다. 첫째는 모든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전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하여 스스로의 힘으로는 절대 구원에 이룰 수 없다는 전적 타락 사상입니다. 둘째는 믿음을 주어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선택에는 아무런 조건이 없다는 무조건적 선택 사상입니다. 셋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은 오직 택한 자들을 구원하기 위한 것이라는 제한적 속죄, 제한적 구속 사상입니다. 넷째는 하나님의 은총은 누구도 거부할 수 없으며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자가 구원에 이르는 데에는 결코 실패가 없다는 불가항력적 은총 사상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하나님은 구원의 은총을 입은 성도를 끝까지 견인하셔서 결국에는 구원에 도달하게 하신다는 성도의 궁극적 구원, 성도의 견인 사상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주님께서 작정하신 자는 그 누구도 예외 없이 무조건적으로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격을 보고 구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원수 사탄 마귀가 제 아무리 강하고 꾀가 많다고 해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왜요? 우리 주님께서 이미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으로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자유케 하셨습니다. 아담의 원죄에서부터 시작하여 우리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모두 말입니다. 물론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 자신의 허물과 죄가 낱낱이 드러나게 하십니다. 그 더러운 것들을 내 입술로 고백하게 하시고 용서해 주십니다. 그래서 회개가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께 범한 죄뿐만 아니라 타인에게 범한 죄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에게는 화해가 중요합니다. 서로 용서를 구하고 관용을 베풀어야 합니다. 이것이 성령님께서 행하시는 일입니다. 이럴 때 피조물끼리의 화해와 평화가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 모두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 먼저 고백하고 용서를 구해야 하겠지만 형제 자매 간 허물과 죄에 대해서는 피조세계 안에서 피조물 간의 고백과 용서, 화해가 있을 때 우리 샬롬의 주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이럴 때 우리와 우리의 가정, 교회에 그리고 사회에 진정한 샬롬의 은총이 충만하게 됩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기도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잘하는 사람은 육신의 어버이에게도 잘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십계명에서 수평적 관계에서의 계명 중 첫 번째가 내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연 설명으로 내 부모를 공경하면 장수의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장수하기 위해 부모에게 잘하는 것은 온당치 않은 것입니다. 그것은 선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나를 낳아주신 부모뿐만 아니라 주위에 있는 어른들에게도 잘해야 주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우리 모두는 공동체로 살아갑니다. 믿는 자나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과 말입니다. 믿는 자에게 잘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믿지 않는 자에게 잘할 때 그들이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기 때문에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 이 땅에 샬롬의 은총이 임하길 바랍니다.